네, 이어서 어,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행 상품 분류. 어, 먼저 시간에 우리가 패키지 상품에 대해서 분류를 해봐. 어, 패키지 상품의 그, 그 뭐죠? 상품의 그 장단점, 장점과 단점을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이번엔 그 여행 상품을 갖다 분류하는 여행 방향에 따라서 첫 번째 분류하는 겁니다. 그 여행 상품 뭐든지 분류한다라는 거는 분류한다라는 건 그 기준이 있어요. 그 기준. 근데 이번엔 기준 여행 방향 혹은 이것이 이제 방향이 국적 혹은 국경을 갖다가 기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방향이 어느 방향으로 가냐? in에서 아웃으로 가느냐, 아웃에서 in으로 가느냐, 혹은 in에서 in으로 왔다 갔다 하느냐. 이렇게 세 개로 생각해 주셔도 돼요. 그 방향 자체를. 그래서 outbound tour라는 게 있습니다. Outbound tour, inbound tour, 다음에 domestic tour. 요걸 보시게 되죠. 그럼 outbound는 bound 자체가 아웃으로 나간다는 거겠죠. 그럼 밖으로 나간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해외여행, 국내 체류하는 국민, 외국인이 갖다가 해외로 여행하는 것을 갖다 옵니다. 키워드는 그렇죠? 해외로 여행하는 것, 국외로 여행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outbound tour다. Outbound tour 이런 식으로 하는 이제 하나가 나눠지게 되고요. 다음에 이제 inbound죠. 들어오는 겁니다. 들어오는 거죠. In은 안으로 들어온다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국외에서 해외에서 국내 지역으로 여행을 오는 것을 얘기를 한다. 그게 inbound tour다. 그래서 외국인이 주로 이건 상대죠. 일본, 중국, 미국 등 외국인이 국내로 오는 여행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한미 동표들도 마찬가지 국내 들어오는 여행 형태. 그 외국의 거주자가 한국에 들어와서 관광하는 걸 갖다 inbound tour라고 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에 이제 국내 여행입니다. 국내 여행은 in에서 in이죠. In에서 in입니다. 그래서 domestic tour. 한편으로 그걸 뭐라고 표현하면 intra tour라고 합니다. Intra. 어? Intra라고 표현을 쓰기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Intra tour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세 가지로. 근데 이제 여행 그 여행업 여행업으로 보면 이제 inbound, 어? Inbound 국내, 해외, outbound. 그러니까 outbound, inbound, domestic을 다 같이 하는 걸 갖다가 뭐다? 일반 뭐예요? 일반 여행업이다. 이게 일반 여행 모든 거를 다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outbound는 국외 여행업에서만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domestic은 요거만 하는 거예요. 국내 여행업에서만 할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나눠져 있다라는 사실을 갖다가 우리 또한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상기시켜 봅니다. 자, 다음으로서는 이제 여행 목적에 따른 분류예요. 응? 여행 목적에 따른 분류다. 목적. 순수 관광. 위락이 그 순수 목적이에요. 그 풍물을 감상하고 휴양하고 일상생활에서 벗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패키지 여행이 대부분이 그렇다. 다음에 유람선이라든가 에스아이티 투어라든가 순수 관광을 목적으로 떠나는 여행이다. 순수 위락을 목적으로 떠난다. 그 다음에 이제 상용이다. 이건 비즈니스 투어죠.
위락이 아닌 비즈니스를 위한 여행이다라고 보시면 그 비즈니스 투어, 혹은 상용 여행, 상용 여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행사들이 순수 관광을 하는, 하게 되는 이러한 순수 관광에 되는 그 업을 전문으로 하는 애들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 비즈니스를 갖다가 전문으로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 여행사, 이 비즈니스 전문 여행사들은 아 이런 특징도 갖고 있어요. 어떤 특징이냐면은 그 어떤 테러라든가 전쟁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뭐죠? 음, 바이러스 같은 전염병이라든가 이런 전염병 같은데 영향이 좀 적다. 만약에 순수관광 쪽이 뭐 백을 하다가 갑자기 저런 것이 발생이 되면 테러, 전쟁, 바이러스나 전염병 같은 십으로 떨어진다라면 비즈니스는 백에서 약 칠십에서 팔십으로 떨어진다 정도 수준으로는 좀 그 충격이 좀 덜 받는다, 많이 받지는 않는다라는 거 보시면 돼요. 왜냐면은 웬만해서는 정말 웬만해서는 그 전쟁하는 이런 지역만 좀 피해가고 비즈니스를 위해서 그 회사의 운명이 달려 있으니까 그쪽으로 직접 음, 가야 되니까 그런 일들이 벌어지면 인원을 좀 줄여서라도 가야 된다. 보통 열 명 갈 거를 좀 줄여서 뭐 오십, 저 열 명 갈 거를 갖다가 뭐 다섯 명만 보낸다든가 이런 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영향은 좀 덜 받는 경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여행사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나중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그 취업을 한다 그랬을 때도 이걸 갖다가 아 상용 여행 전문으로 하는 여행사를 갈 거냐 아니면 순수 관광을 하는 전문 여행사를 갈 거냐. 대표적으로 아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데는 대부분이 다 상용이 아니고 뭐다? 아, 한진이라든가 한화라든가 모두라든가 그 뭐죠? 롯데라든가 뭐 이런 여행사들은 일반적으로는 저 순수 관광 쪽이 더 훨씬 더 많이 차지하고 있다. 그래서 이러한 여행사들이 이렇게 그 상용 여행의 필요성을 느껴가지고 최근에 한 오, 육 년 전서부터는 이쪽으로 좀 많이 그 영역을 넓히려고 하고 있다. 근데 상용 여행의 대표적인 거는 이제 세중 여행사가 이제 상 삼성 물량을 그 무역하고 교류하는 거에 많은 걸 하고 있는 여행사 중에 하나죠. 이런 여행사가 있다. 그리고 또 하나 여행 투어는 목적 겸목적이다. 이거는 관광과 상용을 갖다가 같이 같이 진행하는 여행사다. 이런 여행사들도 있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순수 관광에서 다니던 것이 하던 여행사가 상용 여행사까지 같이 하는 경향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어느 한쪽으로 하는 것보단 관광은 어느 한쪽으로 하게 되면 좀 이런 아까 얘기했듯이 영향을 받는 것이 있다 보니까 상용 여행까지 해서 겸목적 여행으로 좀 많이 넘어오는 경향이 있는가 하면 상용 여행사들은 오히려 여기를 좀 더 발전시키고 완전 전문화시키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여행 형태죠. 주유형 상품입니다. 주유형 상품. 어? 여러 나라를 여러 나라를 다수의 나라를 여행하는 상품입니다. 그러니까 목적지를 순회하고 돌아다니는 거죠. 그럴 때 아, 이거는 특징적인 게 점점 짧은 시간에 짧은 시간에 짧은 시간에 많은 것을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특징. 일반적으로 좀 여행 산업이 좀 낙후되는 그 나라들이 어, 많이 시도를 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제가 제 경험상으로 보게 되면 이 구십 년대 때 구십 년대 초반에만 있었던 재밌는 상품들이 뭐냐면 동남아 삼 개국, 동남아 오 개국 여행하는 게 참 많았어요. 가장 인기 많았던 상품이 뭐였냐면 홍콩, 태국, 싱가포르. 일명 여행업계에서 홍방싱이라 그랬어요. 홍방싱. 방, 태국의 수도가 방콕이니까. 방콕이니까 홍콩, 방콕, 싱가포르 해가지고 홍방싱 여행 상품이 가장 인기 많았다. 일주일짜리, 칠 일 혹은 팔 일짜리 여행 상품이었어요, 이게. 근데 요즘 이 상품은 안, 안 팔린다. 그게 무슨 뜻이냐? 이제 주유형 상품 짧은 시간에 많은 걸 보는 게 좀 떨어지게 돼 있고 오히려 이제는 체재형, 한 곳에서 오랫동안 체재하는 여행 상품이 어, 인기를 좀 많이 얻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도 주유형 상품이 인기가 많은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건 지역에 따라 좀 틀리긴 한데 동남아 같은 경우에는 체재형 상품, 한 곳에 오랫동안 체재하는 여행 상품에 좀 많이 늘어나는 형편이고요. 주유형 상품은 어디 특징이면 특히 유럽. 한 나라만 보는 게 아니라 영국, 프랑스, 이태리, 스위스, 독일. 이렇게 유럽, 서유럽 오 개국을 돌아다니는 게 가장 많, 현재 지금 인기가 많고요. 두 번째로 인기가 많던 것은 어디냐? 동유럽입니다. 동유럽 삼 개국, 뭐 오 개국. 근데 삼 개국은 어디냐면 체코, 그 뭐죠? 아, 영국의 파리라고 불리우는 체코 프라 들어가는 체코죠. 체코, 다음에 헝가리, 그리고 오스트리아. 요렇게 삼 개국을 동유럽 삼 개국을 돌아다니는 그 여행 상품도 아직도 많이 팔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아, 그래서 지금 여행 상품 자체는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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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상품들이 인기는 있다만 있지만서도 있지만서도 점점 추세는 추세는 어떻다? 추세는 주유형인 상품에서 점점 체재형 상품으로 아, 이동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점점점. 그러니까는 유럽의 상품들도 특징이 그게 뭐가 있냐면 유럽 상품도 저렇게 예전에는 제가 가장 많이 유럽에 구십 년대 가장 많이 했던 거는 칠 개국 혹은 오 개국, 오 개국 십 일 이상 뭐 십이 일 뭐 이런 거, 칠 개국 십오 일 뭐 이런 상품들이 많이 팔렸었지만 지금은 오히려 유럽에서도 아 프랑스 일 주, 이태리 일 주, 다음에 뭐 영국 일 주, 스페인 일 주 이런 상품들이 좀 잘 팔리고 있다라는 거죠. 뭐 스위스 일 주. 즉 한 나라를 갖다가 오랫동안 있으심, 있으면서 돌아다니는 상품, 음? 그 나라에 한 나라에서부터 한 나라를 오랫동안 있는 그런 상품에서 도시형 체재 상품이라든가 혹은 리조트형 상품으로서 많이 팔린다. 영어 경험이 많을수록 체재형 상품을 선택하는 경향이 있다. 따라서 아, 우리가 팔십구 년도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뭐가 있었죠? 여행 자유화. 여행 자유화가 있었죠. 이때서부터 나이 제한 없이 나이 제한 없이 누구나 여행을 떠날 수 있게 했었죠. 그 전까지는 나이 제한을 뒀었잖아요. 일부. 그래서 몇 세 이상만 여행을 떠나고 몇 세 이하는 여행을 못 떠나게 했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게 천구백팔십구 년까지 있었다. 그러니까 팔십구 년도에 여행 자유화가 되면서 아무나 이제 여행을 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행복한 세대라고 할 수 있겠죠. 이때 당시에는 그러질 못했으니까요. 마음대로 여행을 해외여행을 갈 수가 없었던 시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주유형 여행 상품, 여행 형태에 따라서 체재형 여행 상품으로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나눌 수 있지만 개방형 여행 상품도 이제 많이 난 자유여행 스타일이에요. 자유여행 스타일, 프리스타일. 그래서 본인이 직접 만들어가는 상- 이런 상품들의 형태도 많이 나타나고 있는 상태다. 오히려 지금은 현재 십 대, 이십 대, 이십 대는 조금 그렇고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정도까지는 음, 이 상품을 훨씬 더 선호한다. 내가 만들어가는 프리 타임, 자유시간이 좀 많이 있는 세미 자유. 그러니까는 아, 만약에 파리를 갔으면 파리를 갔으면 일 일차에는 관광을 갔다가 가이드가 있는 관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일차는 전일 프리 타임을 놓준다. 이런 식으로 좀 여유가 있, 있으면서 본인들이 그거를 짜죠. 그래서 자유시간 때 본인들이 직접 짜서 여행상을 돌아다니는 관광을 하는 이런 상품들이 있다. 그래서 이런 개방형 상품들이 있다. 그래서 이것이 좀 더 많은 그 인터넷 환경에 좀 더 적응을 잘하는 사람들은 개방형 상품을 많이 이용을 한다. 더군다나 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는 특징 중에 하나가 뭐가 특징이 있느냐? 응? 언어가 소위 얘기해서 의사소통이 어느 정도 가능하다. 즉 영어를 어느 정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또 이러한 상품이 갈 수, 할 수 있는 것이 나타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여행 형태에 따라서 주유형 상품과 체재형 상품이 있다라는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등급에 따른 분류입니다. 등급. 등급에 따른 분류는 이게 아무래도 빈부의 격차로 인한 것이 많죠. 디럭스 여행, superior, standard, economy 여행. 좀 실속가 갈등과 고품격. 그러니까 소위 해서 비행기 좌석도 비행기 좌석도 비즈니스, 음? 비즈니스 클래스. 그 일반석보다 유럽을 갖다 비교해 본다라면 일반석에 비해서 대략적으로 두 배 이상 비쌉니다. 그러니까 유럽 갈 때 아, 정상적인 일반석인 상품들은 이백만 원 돈 해요. 그러나 비즈니스 클래스는 항공료만 사백만 원, 오백만 원 돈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런 식으로 근데 호텔도 오 성급을 쓰느냐, 사 성급을 쓰느냐, 삼 성급을 쓰느냐에 따라 틀린다. 일반적으로 여행 상품이 좀 저렴하게 만든다는 어, 노란 풍선이라든가, 음?
어떤 참 좋은이라든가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조금 사 성과 삼 성을, 그 노랑풍선은 삼 성을 좀 많이 쓰는 편이라고 치면 참 좋은은 사 성과 삼 성을 좀 어우러져 쓰는 편이다. 그래서 참 좋은이 약간 비용이 좀 비싼 편이다. 근데 이런 상품들이 인기가 있고 또한 오 성급만 쓰는 그 한진의 칼팩이라고 있습니다. 음? 칼팩 상품이 있거든요. 요 상품 같은 경우는 오 성급만 사용하는 이런 식으로 해서 완전 고품격 상품으로도 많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상품 자체가 이렇게 고품격과 품격, 실속. 근데 대- 어, 요걸 나누는 가장 큰 기준은 하는 게 뭐냐? 호텔 오 성급이냐 아니냐. 다음에 항공 비즈니스냐 아니냐, 일반석이냐. 요런 식으로 여기에 이제 이코노미석이지만 실속과 알뜰은 이제 비행기를 갖다 엘씨씨를 많이 사용한다. 이게 뭐죠? 저가 항공. 저가 항공을 이용한 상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 이거는 이제 아예 실속 알뜰. 그러니까 소위 해서 국내 여행 제주도 오십만 원 들어갈 비용을 가지고 해외여행을 가능한다. 중국이라든가 동남아 같은 건 충분히 가능한 비- 예산이기 때문에 일로 다닌다는 거죠. 그래서 저가 항공 자체가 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동남아시아 갔다 온다 왕복이 뭐 이십만 원도 안 나올 때가 있다. 특히 비수기 때는. 그럴 때 이제 같이 이용하는 거죠. 그럼 저가 항공으로 이용한 동남아 여행을 갔다 올 수 있다라는 게 훨씬 어, 어떻게 보게 되면 가성비가 결코 낮은 건 아니죠. 괜찮은 거죠. 다음에 이제 여행 상품의 유행 중에 포함 조건에 대해서 그 정도만 보시고 여행 상품의 그 포함 조건을 봅니다. All inclusive package. All inclusive. 모든 걸 딱 포함이 돼 있는 패키지다. 그러니까는 항공, 숙박, 교통, 식사, 레크레이션, 엔터테인먼트, 관광 활동에 필요한 모든 걸 포함하는 패키지. 그거 대표적인 것이 클럽메드라는 어, 여행사라고 얘기는 뭐하지만은 종합 리조트입니다. 종합 리조트 패키지죠. 그러니까 이 리조트가 리조트 자체 내의 모든 행사들, 그러니까 식사 다 포함시켜주고 공항 나가서 모시 픽업하고 딜리버리 해주는 이런 것까지 다 포함을 해주고 또 리조트 안에서의 레크레이션과 엔터테인먼트들을 갖다 프로그램을 갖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면서 그것도 다 포함을 시켜주는 거죠. 거기 플러스 항공까지 집어넣어준다. 응? 클럽메드는 즉 여행사 역할도 같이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아, 종합 리코 리조트 패키지이면서 항공도 같이 포함해서 여행사 역할을 해주는데 모든 걸 다 포함을 한다라는 사실이 큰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가끔씩 그 중남미 여행을 하다 보면 중남미 여행을 하다 보면 이런 거를 갖다 해주는 것이 있는데요. 어떤 것이냐면은 이런 호텔들이 있거든요. 음? 클럽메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클럽메드, 그 정말 아름다운 그 섬의 여기가 어디죠? 몰디브죠. 몰디브 섬에 있는 클럽메드, 모든 게 다 싹 다 포함되어 있다. 꿈꾸던 휴가 그 모두 특별한 혜택, 모든 걸 다 포함시키는 클럽메드가 제일 먼저 시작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모든 걸 다 포함시키는 건데, 이 제가 중남미를 갔다 오면 맨 마지막 날 이틀 밤 정도는 여기서 제가 잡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all inclusive 리조트입니다. 여긴 하다못해 술도 다 포함이다. 맥주, 와인, 소위 얘기해서 양주, 위스키 전부 다 포함이다.
무제한으로 포함이다. 식사도 이런 데 가고 가보게 되면 레스토랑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동양식, 음? 서양식, 서양식도 뭐 이태리식, 다음에 이태리, 다음에 프랑스, 이런 레스토랑들이 다 있어요. 이 안에. 식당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이 all inclusive 리조트의 특징이 뭐냐면 일단 뷔페, 뷔페 레스토랑이 열립니다. 이건 항상 오픈해요. 여기도 다 가서 뭐 드시면 되고 이렇게 개별 레스토랑도 같이 한다. 그래서 여기서 먹어도 되고 여기 가서 먹어도 돼요. 또 여기서 먹고 와서 여기로 가도 됩니다. 뭐 그런 그런 사람들은 거의 없지만 일반적으로 자기가 원하는 데 가서 술도 마음껏 시켜 드시고 하는 거죠. 그래서 중남미 관광을 긴 여정을 마치고 이렇게, 이렇게 칸쿤에 있는 카리브해 해안에 있는 아름다운 리조트에서 그런 투어들을 마치고 제가 들어오게 되면 고객들은 상당히 또한 그 만족도가 높겠죠. 왜? 칸쿤 아름다운 카리비아 해안에서 종합 그 all inclusive 리조트 쉬었다 오다 보니까 되게 좋아들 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코트 투어 패키지 있습니다. 에스코트가 가느냐 안 가느냐입니다. 그러니까 에스코트가 여기 인솔자죠. 일명 티씨라고 하는 인솔자. 인솔자를 포함하는 여행 상품이 있고요. 인솔자를 아예 빼버리는 여행 상품이 있다. 그리고 가이드를 넣는 상품이 있고 가이드를 빼버리는 상품이 있다라는 거죠. 그걸 만들어내는데 또한 일본 여행은 재밌는 게 스루 가이드가 되게 많아요. 거의 다가 일본은 지금 우리나라, 이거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판매하는 여행사들의 여행 상품을 제가 아, 분석을 해드리는 거예요. 일본 상품의 약 한 팔십 퍼센트는 팔십 퍼센트는 한국의 인천에서부터 같이 출발하는 인솔자가, 인솔자가 일본 가서 가이드까지 해준다. 설명을 해줘. 이런 친구의 이제 인솔자들은 뭐냐면 일본에서 몇 년 이상, 뭐 너무 많게는 십 년 이상, 적게는 오, 육 년 이상 이렇게 살다 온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인솔자 자격증을 따고 그런 자격증을 가지고 일본을 손님들을 모시고 가서 관광도 이 사람들은 당연히 일본말 능수능란하게 거의 free walking이 되죠. 아, free walking이 된다. Free talking이 되죠. 이런 걸 하는 건데 이걸 스루 가이드라고 표현들을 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스루 가이드 인솔자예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현재 몇몇 그 패키지 여행사들은 유럽 상품도 이렇게 하는 경향이 지금 있다. 나타나고 있다. 꼭 할 수 없는 지역들이 있어요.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이라든가 마찬가지예요. 대한민국에도 덕수궁, 경복궁은 다른 나라 사람이 안내를 못 해줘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만이 안내를 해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지역, 박물관이라든가 박물관이라든가 궁이라든가 왕관 저기 뭐 왕궁 같은데 요런 데만 빼고 전부 다 한국에서 따라간 인솔자가 모든 걸 다 해주는 경향도 있다. 그래서 요런 패키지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함 조건인데 마찬가지로 항공하고 렌터카만 하는 거. 일명 우리는 이걸 갖다가 에어텔 개념에서 이제 발전을 하는 겁니다. 에어텔, 에어텔은 뭐냐면 말 그대로 항공하고 플러스 호텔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현지에 가서 아, 운전 이동하는 편리함이 필요하기 때문에 카까지 렌터카를 하면서 편의해서 다닌다. 요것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관광이나 식사는 다 불포함할 수도 있고요. 혹시 식사는 리조트에서 투숙하게 되면 아침, 점심, 저녁 다 포함하는 이런 식으로 다닐 수 있다는 거죠. 항공과 렌터카 패키지라는 상품도 있다. 그 다음에 항공과 크루즈만 하는 경우도 있다. 크루즈는 어차피 숙박 시설을 다 같이 하고 있죠. 숙박 플러스 식음료가 다 되는 것이 유람선이거든요. 크루즈. 그러니까 요걸 모든 것이 하고 항공까지 껴서 하는 이런 상품들도 있다 보시면 되고요. 항공하고 철도만 또 끼는 게 요건 이제 주로 어, 미국 쪽으로 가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암트랙이 이거에 북미를 다니는 기차입니다. 북미를 북미가 미국하고 캐나다를 다니는 기차거든요. 그래서 철도의 패키지와 항공. 일본도 많이 그렇게 갈 수 있어요. 항공하고 그 열차, 열차를 신칸센 같은 열차를 갖다가 일주일짜리 패스가 있거든요. 일주일짜리 패스를 끊어서 다니는 프로그램대로 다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아예 잠자리와 잠자리와 식사나 관광은 다 빼버리는 거다. 이런 패키지 상품들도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항공하고 숙박 이게 완전히 이제 이건 에어텔 다른 건 다 필요 없죠. 아까 맨 먼저 요걸 이제 기본으로 시작들이 됐다는 거죠. 근데 요거는 이제 하나의 약간 참고인데 숙박 식사 패키지라는 게 있습니다. 모든 숙, 모든 호텔이 모든 호텔이 식사를 주는 건 아니다. 참고로 여러분들한테 조식을 안 주는 아예 호텔도 있습니다. 저 조식을 선택으로 옵션으로 하는 호텔들도 있다. 그러나 그러나 조식을 무조건 무조건 포함하는 호텔도 있다. 안 포함하면 방을 아예 안 줘요. 혹은 그리고 조식, 중식, 석식을 다 포함한다 무조건. 이런 호텔들도 있습니다. 아, 숙박시설도 있어요. 어떤 때는 보면 중식을 뺀 조식과 석식만 집어넣는 경향도 있다. 요건 약간 유두리 있게 뭐 한다? 아, 뭐 한다? 중간에 낮에 관광 다녀야 되니까요. 낮에 관광 다닐 수 있도록 점심은 그래도 빼주는 호텔 리조트들도 있다. 그러니까 요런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여행 상품을 만들 때 거기에 맞게 진행을 하는 경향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본의 료칸 같은 경우가 그런 경향이 좀 있어요. 일본의 료칸 같은 경우가 무슨 경향이 있다? 아, 객실에 삼식, 조식, 중식, 석식을 다 같이 집어넣는 거. 그걸 아니면 그 그런데 객실과 이식, 조식과 석식을. 이게 미국식 플랜이거든요. American plan입니다. Full board full pension이라는 개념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모든 게 객실과 삼식을 다 주는 거. 그다음에 수정된 믹스는 조식과 석식, 이식만 하는 식사가 있다. 그 일본의 료칸 같은 데가 있고 해변의 리조트 같은 경우에는 객실과 삼식을 하는 경우도 되게 많다. 피아이씨 리조트 괌과 사이판에 다니는 리조트, 유명한 리조트가 있어요. 퍼시픽 아일랜드 리, 어? 퍼시픽 아일랜드라 그래가지고 그 리조트가 있는데 피아이씨 해변 리조트인데 이 리조트는 골드라는 카드를 팔아요. 골드는 뭐냐? 조식, 중식, 석식을 그 호텔에서 먹게 하는 겁니다. 아예. 그러면서 해, 그 대신 얘네들의 호텔들의 특징은 뭔지 아세요? 에? 워터파크 시설이 WATER 워터파크 시설이 아주 잘 돼 있다. 그 물놀이만 하고 종일 종일 물놀이만 할 수 있게 해놨다라는 거죠. 그리고 바다하고 같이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아침에 어디 먼데 안 가고 그냥 아침, 점심, 저녁을 완전히 여기서 먹으면서 놀고 휴양하고 힐링하는 이런 플랜든지 어, 플랜을 가지고 있는 리조트들도 많이 있다. 저것이 특징 중에 뭐냐면은 이렇게 파는 것들이 all inclusive all inclusive 리조트를 갖다가 지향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다음에 European 대륙식 continental plan입니다. 객실과 일조식. 또한 European 중에서는 이런 플랜도 있어요. 객실과 식사를 완전히 분리하는. 그러니까 선택을 하게 하는, 아침 식사 선택하게 하는 거죠. 왜냐하면 아침을 안 먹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기껏해야 커피 한 잔. 아니면 거기에 그 소위 얘기해서 우유에다가 콘프레이크 같은 걸 그냥 먹는 사람, 요 정도 수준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침을 아예 빼버리는, 없으면서 식사를 분리시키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행 상품의 특징 잠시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